안녕하십니까? 사십 대 이상 친구 형님, 누님, 동생 여러분. 언제부터였을까요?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뻐근하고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시큰거리는 게 당연해졌습니다. 이십 대 때는 몰랐던 몸의 변화를 하나씩 느끼게 되는 순간. 그런데 말이죠. 지금부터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앞으로의 삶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십 대 이후 반드시 실천해야 할 건강 습관 다섯 가지. 일. 정기 건강검진 받기. 몸이 아프기 전에 미리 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사십 대 이후에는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필수죠. 혈압, 혈당 검사, 간, and 신장 기능 검사, 대장 암위암 검진, 골밀도 검사. 아프기 전에 먼저 건강을 챙기는 것, 그것이 바로 최고의 건강 습관입니다. 이. 하루 십 분 스트레칭. 오래 앉아있으면 몸이 점점 굳어집니다. 하루 십 분만 투자해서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근육의 긴장이 풀리면서 만성피로가 줄어듭니다. 목과 어깨, 허리 스트레칭. 삼. 하루 삼십 분 걷기. 운동을 해야 하는 건 알지만 바쁘다는 핑계로 미루게 되죠. 하지만 하루 삼십 분 걷기만으로도 혈압과 혈당이 안정되고 심장 건강이 좋아집니다. 출퇴근길에 한 정거장 먼저 내려서 걷기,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기, 가족, 친구와 함께 산책하기. 꾸준히 걷는 것만으로도 체중 조절과 혈액순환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사. 단백질 섭취 늘리기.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줄어듭니다. 근육이 부족하면 쉽게 피로해지고 몸이 처지기 쉬운데요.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면 근육 감소를 막고 활력 있는 몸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계란, 두부, 닭가슴살, 생선, 콩류 섭취합시다. 오. 수면의 질 높이기. 밤 늦게까지 스마트폰을 보다가 잠들면 아침이 너무 힘들죠? 사십 대 이후에는 수면의 질이 곧 건강입니다. 자기 전 스마트폰 끄기, 카페인 줄이기, 규칙적인 취침 and 기상 시간 맞추기. 숙면이 피로 회복뿐만 아니라 체중 관리, 면역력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작은 습관 하나가 우리의 미래를 바꿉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 당신의 건강한 인생을 응원합니다.